오늘은 24년 한 주일을 남겨놓고 주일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오늘 예배는 1부, 2부, 3부 그리고 오후 예배. 오후 예배는 성탄 축하 발표회로 이어지겠습니다. 성탄절 예배는 9시 이 자리에서 주일학교 연합예배가 있고, 성탄 축하 예배는 11시에 이 자리에서 있겠습니다. 전쟁, 지구촌에는 내전, 염병, 국내적으로는 정치적인 혼란, 안보 문제, 또 전국의 복잡한 문제로 연말을 맞이했습니다. 이런 때에 예수님이 이 땅에 평강의 왕으로, 기묘자로, 모사로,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영존하신 아버지로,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다고 했습니다. 그 예수님을 맞이하고 모셔드리고 축하하는 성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사야서 9장 6절 말씀에 그의 이름은, 이 땅에 아기 예수로 오신 그분의 이름은 기묘자다, 모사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영존하시는 아버지다, 평강의 왕이다. 평소에 우리가 잘 사용하지 아니한 용어입니다. 기묘자라는 말은 인간의 한계를 초월하여 계시는 신비한 존재. 그래서 오늘 제목이 신비한 일들을 믿습니까? 이렇게 정했습니다. 모사라는 말은 그분은 올바른 충고와 참된 조언을 하시는 분, 이런 뜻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이름은 그분은 능치 못한 일이 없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시다 라는 뜻입니다.
영존하시는 아버지라는 이름은 시간을 초월하시는 영생의 주이시다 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마지막 평강의 왕, 평강의 왕이라는 이름은 그분은 참된 평강, 샬롬을 실현하시는 만왕의 왕이시다, 이런 뜻이 담겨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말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사상 최대의 good news, 좋은 뉴스가 뭘까요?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만왕의 왕 되신 분, 전능하신 분, 모사, 기모자, 그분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신비한 일이다. 이 신비한 일이 어떤 일이냐? 첫째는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의 신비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 부정 모혈로 태어나신 분이 아니었습니다. 요셉의 약혼 여인 마리아가 잉태된 것을 알고 소문내지 않고 조용히 끊고자 할 때 주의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따라해 봅니다. 성령으로, 성령으로 된 것이라. 믿습니까? 이걸 못 믿으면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다 아버지 어머니에 의해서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이 불신자는 가능하나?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나 묻습니다. 우리가 믿지 않을 때는 그럴 수 있나고 물었습니다. 하나님은 하신다. 하나님이니까 하셨다. 믿습니까? 오늘 이사야서 9장은 주전 700여 년 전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한 말씀이에요.
이사야 7장 14절 말씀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여기 이름이 또 하나 더 먼저 주어졌어요. 그 이름이 임마누엘. 마리아의 성령 잉태 사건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 창조의 능력을 행하신 신비한 사건입니다. 우리가 병원에 치료받기 위해서 갑니다. 병원에 진단하고 처방하는 의사는 과학적으로 합니다. 통계에 의해서 한다 이 말입니다. 이런 질병이 왔을 때 이렇게 하니까 낫더라. 이게 과학입니다. 그래서 양의는 한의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 한의는 과학적으로 증명하지 않은 일을 합니다. 이게 신비 중에 또 하나예요. 이제 우리 한국에만 한의가 있다가 중국에는 물론이고 세계 이 한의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과학을 뛰어넘는다는 뜻이지요. 창세기 3장 15절 말씀에 이 말씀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한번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시고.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두 단어입니다. 여자와 여자가 원수가 되게 하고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한다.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기에 여자의 후손, 이 말은 남자 없이 성령으로 잉태되어 오실 예수님, 중요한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미 예언하신 거예요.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한다. 이 말은 여자의 후손 발꿈치를 상하게 한다는 말은 원수는 사탄 마귀를 통해서 오실 예수님 구주를 믿지 못하게 한다. 멀어지게 한다. 그래서 자꾸 의심을 가져다 주는 거예요. 믿음을 빼앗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동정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된 것은 신비스러운 일입니다. 두 번째, 뭐가 신비스러우냐? Incarnation. 예수님의 성육신은 신비의 일입니다. 우주 만물이 창조된 이때 신비한 창조주 하나님이 피조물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역사, 공간 속에, 우주 속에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친히 찾아오신 것을 성, 육신, incarnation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 뭐가 되어? 육신이 되어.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따라합니다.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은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은 하나님이신데 말씀이 뭐가 돼요? 육신이 돼요. 말구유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다는 것을 이미 말씀하는 거예요. 요한복음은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해줍니다. 믿음을 확실하게 해주는 것이 요한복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이 안 믿어지면 요한복음을 읽고 읽고 또 읽어보세요.
요한복음 요한 1서 4장 2절 3절 말씀에 예수께서 친히 세례를, 요한 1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님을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무슨 영인지 아세요? 적그리스도의 영이다. 못 믿는 것, 안 믿는 것, 못 믿게 하는 것, 적그리스도예요. 세 번째, 예수님의 임마누엘의 신비입니다. 임마누엘이 뭐라는 것을 모르는 성도는 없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신다. 나와 함께 계신다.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 이라 하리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뜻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범죄한 인간을 떠나 하늘 보좌에 계시던 하나님이 차츰차츰 점차 점차 인간을 찾아오시는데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찾아오세요. 어떻게 찾아오십니까? 처음 하나님이 찾아오실 때는 산꼭대기에 옹기점 연기같이 연기가 떠오르며 불 가운데 천둥 번개처럼 두렵게 임했습니다. 출애굽기 보실까요? 19장 18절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찾아오신 거예요. 그 연기가 옹기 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더라. 하나님이 첫 번째 나타내신 장면. 그 다음 좀 더 가까이 오셨어요. 어떻게 오셨습니까? 평지까지 오셨어요. 어떻게? 성막에 임하여 찾아오셨습니다. 레위기, 민수기에 보면 상세하게 소개합니다.
그 다음 어떻게 오셨을까요? 말씀이 육신을 입고 세상에 찾아오셔서 마침내 우리 위하여 몸버려 죽어 주시기까지 오신 것입니다. 이 말은 아들이 서울에 있습니다. 편지를 보냈습니다. 반응이 없어. 전화를 했습니다. 반응이 없어. 아버지는 어떻게 할까요? 동대구에 가서 KTX표를 끊고 직접 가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대속 제물이 되심으로 우리 사이에 막혔던 담을 헐어버리시고 우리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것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그분이 승천하셨어요. 가시면서 더 가까이 오셨어요. 어떻게 오셨습니까? 함께 하신다. 어떻게? 성령을 우리에게 보냈어. 보혜사를 우리에게 보냈어. 네 마음에, 우리 마음에 함께 하신다. 이것이 복 중의 복입니다. 신비스러운 일이 아닙니까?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니. 요한복음 14장 16절 말씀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따라합니다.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려 함이라. 예. 지금 우리 마음에 누가 오셨어요? 성령이 오셔서 함께 하신다. 그래서 말씀을 받을 때 아멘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믿어지는 거예요. 임마누엘의 복, 이 복보다 더 큰 복이 없습니다. 네 번째는 예수님은 죽음과 부활의 신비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가장 큰 업적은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사건입니다.
대속의 죽음, 인간의 역사 이래 어느 누구에게도, 아니 아무에게서도 이런 사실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생명을 버릴 권세도 있고 얻을 권세도 있으신 예수님께서 아침 일찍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을 향해 걸어가십니다. 가다가 지쳐 쓰러집니다. 그때 예수님의 십자가 골고다 산상에 이르러 상처나고 피투성이 된 그 예수님의 형틀에 못 박습니다. 손에, 발에. 드디어 운명하시고 무덤에 드십니다. 그 주님은 안식일에, 안식 후 첫날에 사망 권세 무덤의 문을 여시고 생명의 주로 첫째 부활로 살아나셨습니다. 이게 신비. 인류 역사에 여러분, 어떤 종교가, 어떤 교주가 살아났다 들어봤습니까? 오고 올 세대에 있을 것 같습니까? 이게 신비예요. 다섯 번째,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은 신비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40여일 동안의 제자 뭇 성도들에게 보이시고 하늘로 올리워 가셨습니다. 올라가실 때 어떻게 가셨어요? 우주선을 탔습니까? 우주로켓을 탔습니까? 우주복을 착용하셨습니까? 아닙니다. 구름을 타고. 성경은 승천하셨다고 분명하게 일러줍니다. 그런데 승천하신 예수님은 보시는 그대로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다가 재림의 주, 만왕의 왕, 심판장 되셔서 이 땅에 오신다. 재림의 주 오실 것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은요, 성경은 예수님이 오신다, 오신다, 700년 전에 오신다.
그래서 안 오셔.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있을 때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아기 예수로, 초림의 주로. 그런데 성경은 초림의 주 오신다는 말씀보다 재림의 주로 오신다는 말씀이 훨씬 더 많습니다. 묻습니다. 재림의 주 오실까요? 안 오실까요? 이 사실을 믿으시고 재림의 주는 오신다. 그래서 언제 오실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신앙으로 삼가 깨어 기도하고 다시 만왕의 왕 심판장 재림의 주로 오실 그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 여러분, 성경학자들도 초림의 주 오신다는 거 까마득히 잊어버리고 있다가 오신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부인했어요. 성경 많이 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믿어야 돼. 여러분, 꿈에도 생시에도 예수님 재림에 오신다는 것 잊지 않는 신앙으로 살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도 아기 예수로 오신 구주 성탄을 앞두고 말씀을 받고 주일을 지킵니다. 예수님의 신비한 일들을 우리는 믿는 믿음으로 말씀을 받았으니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